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직하게 중개하는 하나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합천군 가야면에 있는 토지인데요. 귀농인들에게 추천드리는 아주 넓은 농업진흥구역 토지입니다. 면적 천삼백사 평에 일억 천만 원에 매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역은 해인사 아이씨에서 약 칠 분 정도 소요되는 접근성이 아주 좋은 지역입니다. 가야면에서는 보기 드물게 넓은 평야를 이루고 있는 지역이며 벼농사는 물론이고 축산업과 표고버섯 재배사를 운영하는 귀농인들이 많이 귀촌하는 지역입니다. 지목은 답이며 면적은 천삼백사 평입니다. 농림지역 농업진흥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넓은 진입도로를 접하고 토지가 반듯하기 때문에 버섯 재배사나 하우스 작물을 재배하시기 아주 좋은 여건의 토지입니다. 귀농인들에게 추천드리는 아주 넓은 농업진흥구역 토지입니다. 면적 천삼백사 평이며 매매가는 일억 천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